아, 그러게. 아, 아빠 이겨라. 3쿼터 시작하겠습니다.
힘내서 민경이 형 한 10골 넣으셔야겠다.
동준이 형 들어가서 동준이 형. 아,
3피?
수비 좋다.
인생이 걸렸다.
슛!
하정 핵폭탄!
야! <laughs> 아, 3점 슛. 30대 13. 아,
핵폭탄이 터져버렸어.
석빈이가 잘 빼줬네. 가, 가, 기정아, 가! 기정! 형 코너 밀어줘요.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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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열렸다. Good shot!
와! 34대 13.
어? 4개 올라간 것 같아.
아까 동준이 형 아마 플러스 1점을 안 한 것 같아. 아니다.
아, 했어요, 했어요.
33대 13.
하나 더 올라가가.
아, 내가 또 들어가서 점수를 좀 좁혀줘야 되나?
<laughs> 밸런스 맞.
아이씨. 어우. 아, 기정아! 아, 카운트. 아빠, 이겨라. 아빠.
한 10골 넣으셔야겠네. <laughs>
아이, 부끄러, 아이, 부끄러, 아이, 부끄러. 자, 보너스 one shot. 33대 16. 파울, 파울.
슛! 아, 여보.
오.
아, 파울. 사이드. 4분 15초, 33대 16. 33대 16, 3점 슛.
오. 왜?
자리 잡고 있는데 떴어. 자리 잡고 있는데 위에 떠가지고 눌렀잖아. 그래서 파울인 거야. 동준이 형은 자리를 제대로 잡았거든. 박스아웃을 제대로 했거든. 네, 동영상에 다 나옵니다. 아, 성령이. 야, 성령이 너무 큰데.
귀여워. 와우.
아깝다, 아깝다. 오. 3분 20초. 33대 16. 점수가 안 나네. 예. 더블 스코어.
밟아! 뜨지. 열렸다.
아, 아깝다. <laughs>
와, 나이스.
패스.
와, good shot.
카운트. 35대 16. 보너스 one shot. 하슬라 타임아웃. 보너스 one shot.
아이고, 아까워라. 어머. 아, 소령이 형은 경기 뛸 준비하러 갔습니다. 해봐. 와, 엄청 빨라요. 어이구. 또 다치, 또 다치. 선수 교체. 용영이 형 나가고 영재 형 들어왔습니다.
와! 이석빈이 3점 넣었습니다. 아이고, 아까웠습니다. 현재 스코어 38대 16 하슬라 리드 중입니다. 남은 시간 40초. 어우! 카운터. 고. 오, 메이드 좋았습니다. 현재 38대 18. 오, 긴 패스 살렸습니다. 박찬영. 아우, 까비. 자, 남은 시간 15초, 10초, 13초, 13초. 자, 마지막 공격. 잡았습니다. 38대 18. 남은 시간 10초. 오. 아하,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 자, 38대 18로 3쿼터 종료하겠습니다.